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 야, 이렇게 생겼어요. 야, 이거는 아주 생생한 그런 편안하게 마치 AI하고 결합된 요 컨셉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장치가 사운드가 달라져요. 오른쪽에는 글이 나온, 평소에는 착 펼쳐져 있다가 한 주간의 재밌는 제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문스셀렉트 시간입니다. Invisibility Shield Company라는 <laughs> 벌써 이름부터 굉장히 독특한 Invisible Shield 2.0이라는 실제 제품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뒤에 숨는데 보면은 사람의 몸은 안 보이고 뒤에 배경이 그대로 보이잖아요. 야, 이건 뭔가 투명 인간인가? <laughs> 오, 근데 이게 원래 1.0이 있었는데 그때도 되게 신기했는데 2.0으로 오면서 좀 더 정교해지고, 야, 이건 진짜로 사람 모습만 안 보이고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다 보이는 이런 신기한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이게 원리가 뭘까요? 각도에 따른 보이고 안 보이고 이런 부분들을 전면에서 볼 때 약간 착시 효과랄까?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든 거라고 하는데, 세 가지 사이즈가 <laughs> 있대요. 미니 사이즈가 있고 일반 사이즈가 있고 아주 큰 사이즈가 있는데, 요거를 돌돌 말아가지고 가지고 다닐 수 있다고 그래요. 뭐 산악에 가서도 뭐 어디 가서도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환경에서 나를 안 보이게 할 수 있다, <laughs> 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 이거를 어디 사용하면 될까요? 내가 투명 인간이 되긴 되는데 약간 좀 어줍잖은 투명 인간이 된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전쟁에 사용하는 건가? 아니면 뭔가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나를 감추고 뭔가 일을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독특한 컨셉인데, 이런 컨셉의 재미있는 invisible. 나는 이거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났냐면 해리포터에 나오는 투명망토 생각이 났는데, 이건 마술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많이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기발하고 독특한 제품이 지금 킥스타터에서 펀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습니다. 다음 소식은 리모와의 Hammer Blown Rimowa, 그러니까 망치로 두들겨서 만든 리모와랄까? 뭐 이런 제품이 실제로 출시가 됐는데요. 야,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장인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두들겨서 만들었을까? <laughs> 007 가방 사이즈하고 그 다음에 기내 사이즈의 케이스가 나왔는데요. 예전에 리모와의 어떤 디자인의 컨셉을 오마주해서 만들어서 그럴까? 내부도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고요. 멋있는데요. 실제로 966개의 한정판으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125주년 기념으로 이런 제품이 나옵니다. 갑자기 966개 한정판이라고 하니까 엄청 끌리는데요. 근데 이거는 정말 기내용으로 가지고 다녀야지, 이거는 그냥 짐 붙이는데 붙이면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아주 멋진 리모와가 나왔네요. 망치로 두들긴 리모와가 나왔다.
이번 소식은 Lap-1이라는 컨셉 제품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야, 이거는 Teenage Engineering의 디자인 컨셉을 그대로 랩탑으로 만들어낸 거네요. 이 랩탑은 자세히 보니까 dock가 있고 이 dock를 통해서 in and out 단자라든지 뭐 싱크 단자라든지 이런 단자들을 연결시킬 수 있고 키보드라든지 이런 쪽에 UI를 잘 적용을 해가지고 Teenage Engineering의 오디오 제품들하고 같이 사용하기에 아주 적절한 디자인적인 매치도 훌륭한 그런 제품 컨셉을 만들었네요. 되게 멋있는데요. 깔끔함, 심플함, 포인트가 되는 오렌지 칼라 이런 것들이 매력인데 그런 게 이 랩탑에 너무 잘 녹아 있다고 그럴까? 너무 좋습니다. 오렌지 칼라를 본체에 그대로 <laughs> 적용시킨 이런 컨셉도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도 여러 가지 다양한 Teenage Engineering의 제품들하고 같이 사용할 때 좋은 매치가 되는 그런 디자인의 랩탑이네요. 근데 Teenage Engineering이 제품들이 가장 잘 어울리는 랩탑이 아이러니하게도 애플 맥북이에요. <laughs> 근데 그 애플 맥북보다도 더 디자인적인 매치가 될 수 있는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저는 너무 좋은데요. 다음 소식은 Nothing 폰으로 유명한 CMF의 버즈가 새로 출시가 됐는데요. 그렇죠. CMF 버즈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 케이스가 있고 충전이 되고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의 정교한 느낌마저 드는, 그리고 noise cancelling이 되고요. 자, 이런 CMF의 버즈, 블랙 칼라, 화이트 칼라, 그리고 CMF Nothing의 약간 시그니처라 할 수 있는 오렌지 칼라, 이렇게 세 가지 칼라가 출시가 됐는데요. 전 특히 이 수납 케이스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매달아서 가지고 다닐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매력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앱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다. 좋은데요. 가장 큰 특징은 싸다, 성능도 괜찮다, 주목할 만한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후지필름의 Instax mini 99 제품 소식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상당히 클래식한 느낌의 어떤 인스탁스인데 클래식한 외관에 걸맞게 출력물들이 상당히 뭐랄까 빈티지가 있는 듯한 느낌을 낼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블루톤이라든지 마젠타라든지 이런 어떤 약간 빛바랜 듯한 그런 칼라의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오, 이거 괜찮은데요? 이런 느낌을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촬영을 할 수 있다면은 아주 생생한 그런 느낌하고는 완전히 다른 뭔가 분위기 있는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작가가 <laughs> 찍은 듯한 그런 느낌들. 무엇보다도 칼라를 미리 조정해서 촬영할 수 있다. 이런 인스탁스가 나왔네요. 좋습니다.
다음 소식은 스위프트 팟이라는 어떤 이동수단인데요. 야, 이거는 미래의 어떤 영화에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의 이동수단. 바퀴가 엄청 크고요. 그리고 저 문 열림도 굉장히 독특한데 내부를 보면 <laughs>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고 뭔가 거의 눕거나 이렇게 편안하게 마치 실내에 있는 듯한 그런 라운지랄까 그런 느낌의 탈 것. <laughs> 듄 보고 있는데요. <laughs> 자동차를 드라이빙의 수단이 아니라 이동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시대가 올 것 같고 거기에 걸맞는 어떤 이동수단인 팟의 개념의 어떤 이런 컨셉이 소개됐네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위에서 보니까 저는 뭐가 생각나냐면 피자. <laughs> 다음 소식은 테라의 AI Powered Compass, AI로 구동되는 어떤 나침반인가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뭔가 다양한 문양이 보이고 그리고 화살표가 나오는데요. 이 컨셉은 뭐냐면은 가지고 다니면서 지금부터 서울 투어를 할 거야, 아니면 내가 지금부터 뭐 박물관 투어를 할 거야, 그러면 얘가 화살표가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가라는 대로 이렇게 쭉 투어를 할 수 있는 AI하고 결합된 굉장히 독특한 컨셉 어떤 제품이 나왔는데요. 예를 들면 교토의 건축 투어를 하고 4시까지 돌아와야 된다. 그러면 얘가 교토 건축 투어를 개념으로 스케줄 다 짜줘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쭉 걸어다니면 4시까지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 오, AI의 도움으로 GPS와 함께 어떤 맞춤형의 컴파스 그런 기능인데요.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 제품은 디자인이 오픈돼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제품의 파일을 받아다가 디자인을 본인이 새로 해가지고 이런 투명 케이스라든지 <laughs> 이런 불가사리 모양의 케이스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굉장히 다양한 모양의 케이스를 자기가 직접 만들어낼 수 있다. <laughs> 디자인 커스텀이 가능한 뭔가 AI. 앞으로 이런 AI 관련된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스티브 잡스의 비즈니스 카드가 경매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스티브 잡스의 젊은 시절 때 스티브 잡스가 뭐 차고에서 애플 컴퓨터를 창업을 해가지고 뭐 굉장히 다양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토리들이 있잖아요. 그 당시에 애플 컴퓨터, 그러니까 1985년도 그 당시에 애플 컴퓨터의 초기 명함에 스티브 잡스의 사인이 들어가 있는, 스티브 잡스가 예전에 스티븐 잡스였잖아요. 그래서 초기에 사인이 들어가 있는 명함, 아주 귀한 명함인데 요 명함이 경매에 올랐는데 2억. 오.
다음 소식은 스템 갤러리에서 아티스트의 어떤 작품이 올라와 있는데, 이 아티스트는 굉장히 특이하게 UFO에 관련된 것들을 그려요. 그래서 뭔가 UFO가 나올 법한 어떤 하늘이라든지, 야, 저기 보면은 빛 하나가 보이는데 그게 마치 UFO 같잖아요. 그리고 요도 마찬가지고 <laughs> 이 차 위에 떠 있는 조그만 점이 이것도 UFO 같은데, 이게 다 작품이에요. 저 창문 너머로 보이는 뭔가 하나의 빛, 오, 저 위에 보이는 저 점, 이게 다 뭔가 UFO 장면을 담은 작품. 깨알 같다. <laughs> 다음 소식은 오스카 올슨의 턴테이블 디자인 컨셉 소식인데요. 디자이너가 이제 이런 아이디어를 냈어요. 이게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이거를 실제로 디자인으로 구현을 하죠. 야, 그래서 요 컨셉은 실제로 이제 벽에 장착돼 있다가 턴테이블을 구동시킬 때는 이렇게 쭉 올리게 돼요. arm을 꺼내서 LP판을 듣는 거죠. 이런 컨셉인데 굉장히 멋있는데요. Needle 부분은, 카트리지 부분은 이렇게 돼 있고, 무엇보다도 이 경첩을 이용해서 이렇게 90도 올릴 수 있고 내릴 수 있다. anti-skating의 볼륨도 있고, 이 벽에 어떻게 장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벽에 RCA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케이블들을 삽입해야겠는데요. 근데 이렇게 벽에 장착돼서 LP판이 돌아가는 그 느낌이 상당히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이거 보다 보니까 이 위에 모자를 올려놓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데 <laughs> 그러면 모자가 천천히 돌아갈까요? 자, 다음 소식은 바코모터스의 바코 B1이라는 자동차 소식인데요. 실제 전기차예요. 이 전기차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삼륜차인가요? 아무튼 저 위에 보면은 태양광 패널이 있는 것 같고, 뭔가 배송, 운송을 하기 위한 수단의 전기카네요. 딱 봐도 뒤에 저기 열리면은 이렇게 많은 양의 어떤 소포 배달이랄까 이런 데 딱 맞는. 재밌는 거는 태양광 패널 이용해서 하루에 50km 정도를 달릴 수 있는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다고 그래요. 하루에 50km면은 1년이면 뭐, 무엇보다도 저 안에 적재 용량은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랑 똑같은데 <laughs> 가격은 사이버 트럭의 8분의 1, 그러니까 이 바코 8대면 사이버 트럭 한 대, 사이버 트럭 한 대를 사는 게 나을까요? 이 바코 트럭 8대를 사는 게 나을까요? 자, 다음 소식은 이탈리아 디자이너인 제닐의 쿡탑 브라운하고 디롱기하고 콜라보의 어떤 느낌이랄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컨셉은 이야, 쿡탑인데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저 측면에 뭔가 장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장치가 팬의 역할을 하네요. 그래서 뭔가 요리를 할 때 냄새나 이런 것들이 나잖아요. 그거를 빨아들여서 필터링해서 내보내는, 좋은데요. 그리고 조작을 위한 컨트롤부가 별도로 블루투스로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건 다이얼인데 이 다이얼을 통해서 온도를 올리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쿡탑에 장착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쿡탑 장착이 돼 있으면 아무래도 위험할 수도 있고 뜨거우니까 좀 멀리 떨어져서도 여유롭게 다이얼을 돌릴 수 있겠다, 이런 컨셉인데요. 오, 냄새 걱정이 없다는 컨셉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오리마우스라는 오리가미 마우스. <laughs> 그렇죠. 이렇게 평소에는 착 펼쳐져 있다가 한 번에 착 이렇게 올리면서 자석으로 탁 조여지는, 그래서 왼쪽 오른쪽 버튼이 있고 가운데는 스크롤 버튼도 있어요. 그리고 저 한 칸 한 칸이 배터리하고 이런 것들로 장착이 돼 있고 USB-C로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마우스가 독특한 점이 뭐냐면 일단 flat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어디 넣어다니기가 편해. 쏙 들어가는 거다. 다음 소식은 뱅앤올슨의 Beoconnect Core라는 블루투스 리시버. 예전 뱅앤올슨이랄까 이런 제품들 저도 가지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 이제 보스의 리시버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리시버에 따라서 사운드가 달라져요. 기존의 오래된 스피커라든지 이런 것들을 블루투스로 해서 아이폰이나 이런 것들로 연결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거기에 걸맞는 뱅앤올슨의 Beoconnect라는 제품이 나왔네요. 오, 이건 너무 끌리는데요? eARC의 기능도 있고요. 사운드가 너무 궁금한데요? 오, 이건 무조건 사야 되겠는데요? 가격이 <laughs> 다음 소식은 오픈AI의 보이스 엔진 tool이 소개가 됐는데요. 오픈AI에서도 여러 가지 AI의 연구를 하다가 voice를 짧은 시간에 습득을 해서 그 voice로 뭐 다양한 AI의 어떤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 예를 들면 text to voice의 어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내 목소리로 뭔가를 얘기해 주거나 일본말을 말해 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쉽게 가능하게 되는 거잖아요.
Friendship is a universal treasure. It brings joy, support, and laughter into our lives no matter where we are in the world. 世界のどこにいても、私たちの生活に喜び、サポート、笑いをもたらします。
나쁜 쪽으로 사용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scam이라든지 아니면 뭐 전화 사기라든지 뭐 금융 사기라든지 이런 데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지 그거를 지금 연구 중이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15초면은 내 목소리를 그대로 AI로 전환시켜서 뭐든지 할 수 있게 하는 어떻게 보면 위험한 오픈 AI의 엔진이 나왔네요. 대단합니다.
자, 다음 소식은 비북이라는 어떤 컨셉인데요. 이거는 점자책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어린이들을 위한 전자 점자책. 이 제품은 왼쪽에는 그림이 나오고 오른쪽에는 글이 나오는 그 기존의 동화책의 그런 어떤 포맷을 그대로 따르고 있잖아요. 근데 오른쪽에는 목소리로 들려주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커다란 버튼이 있고, 그리고 그 밑에는 점자책이 있죠. 위에 페이지 버튼을 누르면은 싹 변하기 때문에, 오, 그렇죠. 왼쪽에 재밌는데 그림을 이렇게 높낮이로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만지면은 이런 모습이겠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멋진데요. 그리고 아무래도 아이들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USB랄까 이런 데 담아가지고 이 형상 자체도 손으로 느낄 수 있게 만들었잖아요. 요거 하나하나가 어떤 컨텐츠가 된다. 오, 이런 컨셉이 아주 좋은데요. 멋집니다. 자, 이번 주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